어서오세요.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. 오늘은 모란 청, 어, 여기 자매농원인데요. 뿌리 이제 없습니다. 사이즈가 그저 한 십에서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데요. 어, 모란 장날마다 열다섯 개 한정 만 원에 나가는 거고요. 아침 일찍 오시는 분에 한해서 이게 에보니 시중가 지금 뿌리만 하면은 최하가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에 나가죠. 그래서 요거 사러 멀리서들 많이 들어오세요. 아침에 오시는 분만이 가져갈 수 있는 열다섯 개 한정 원종 에보니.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제 수입이 되다, 수입이 된 지가 조금 되다 보니까 뿌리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뿌리가 나와 있는 우리 요런, 어, 수입 청들 같은 경우에는 안심하시고 상토에다가 심으시면 뿌리 금방 납니다.
가 살짝 나오죠?
가져가셔가지고 물이 이게 수분 자체가 말랐기 때문에 바로 물 주시면 안 돼요. 뿌리가 확실하게 확장됐을 때 일주일 후에 양 가장자리로 조금씩 해서 물 주세요. 물 주시면 되고요. 오늘은 자매농원에 철화 종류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철화 종류, 이 아이는 로에반스인데 칠만 원인데 엄청나게 큽니다. 완전 대품 사이즈죠. 그리고 이 아이는 캉캉일까요?
이름 써놔야겠는데?
홍공작일까요? 라울 대품들이 있고요.
얼마지?
여기 자매농원 같은 경우에는 대품 사이즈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.
삼만 원, 만 원은 줬고. 만 원하고, 요거 만 원하고 오천 원 여기하고 삼만 원.
대품 사이즈들이 많기 때문에. 아, 네, 안녕하세요.
요거요.
음, 이 아이는 아르제죠.
이건 안 넣지.
아르제.
아니, 샀잖아, 나.
아르제는 지금 삼천 원씩 해서 나가네요.
요거만 주세요.
아르제 칼라 염자.
그리 안 빼놔가지고. 잘 듣고 있어요. 고르면 되지, 빼놓은 거는.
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미리나철화라네요. 저도, 저도 처음 봅니다. 미리나철화고요.
됐어요? 응.
얘는 파스텔 철화인데 색상이 나중에 은은하면서 되게 예뻐요.
저기, 아침이니까 싸게도 싸게지만 뭐, 뭐 서비스 하나 줘야지?
칠천 원이래요.
오백 원짜리 조리병 저기, 저, 나는 저 염자가 너무 이뻐서 그 이천 원짜리 하나 골라 그래서.
칠천 원이고. 그리고 이 아이는 양노인데 양노가 스트레스죠.
걔는 삼천 원짜리.
이렇게 묵어 있는 아이들은 조금 구하기가 힘들죠, 그렇죠? 이렇게 예쁜 아이들. 그리고 할로윈 철화입니다. 할로윈 철화.
네, 할로윈 철화 만 원.
할로윈 철화가 만 원이고요. 요 리서트 한번 보세요. 왕대품 사이즈인데 요 아이가 이만 오천 원이라 그러면 얼른 오셔야 되겠죠. 이만 오천 원이면 이게 시중가 지금 나가는 게 최하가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입니다. 제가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죠.
그거 여섯 개밖에 없어, 오늘.
오세요. 이렇게 해서 늦게 오시면 없습니다. 어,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먼저 먹죠. 똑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은 비청금이고요. 지금 아침 일곱 시 조금 넘었습니다.
오천 원.
비청금이고요. 이렇게 피코라는 우리, 어, 지금 선인장이
어느, 어느 유튜브지?
그건 삼천 원.
꽃이 아주 예쁘게 피었네요. 그렇죠?
유튜브 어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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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채널이지?
이름이 리계정이라네요. 저도 처음 보는데.
여기 무슨 채널이지, 유튜브?
박시연이.
네, 맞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네, 사치 철하고요.
목소리 들으면.
<laughs> 나 지금 여러 사람이라서 얼른 생각이 안 나서.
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.
이 아이는 살바 베르테스라는데, 어, 라인 자체가 정말 예쁘네요.
요렇게 드려?
그렇죠? 라인 자체가 정말 예쁜 우리 살바데스고요.
예.
알통대도 오백 원, 오백 원 있습니다. 어, 누더라든지. 얘는 애신이죠. 애신.
먼저 골라, 이게 골라놨다가 하니까 눈 다 그게 마음에 안 들어.
오주모. 이 아이는 스키송, 라울, 노게르시,
칠천 원.
리틀잼인가요? 아, 조안 트루스죠. 조안 트루스. 어, 지금 제가 오백 원의 코너 보여드릴 거예요.
아이고, 또 언니도 들었는데 여기서 뭐 하나 골라가라.
리틀잼은 오백 원, 어, 천 원이죠.
천 원짜리 이쪽에서.
리틀잼. 음, 사과포트는 두 개에 오천 원이고요. 요 아이는 금이 들었네요. 그렇죠?
이게
블루, 얘가 블루, 블루,
어디서 굴러가라고? 밑에서?
밑에 쭉, 응.
블루 브라이드, 그렇죠? 이 아이도 철화, 철화 같은데요. 음, 얘는 동미인 같죠? 이렇게 사과포트는 두 개에 오천 원이랍니다. 두 개에 오천 원이고, 천 원의 코너들도 많이 있는데요.
이만 오천 원이에요.
아직까지 세팅이 안 됐습니다. 세팅이. 어, 이 아이는 하제죠. 하제. 백업무. 이 아이는 보라, 빨갛게 이렇게 라인 자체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요. 그리고 콩란.
예, 예.
콩란이고요. 이 아이가 레테지아 잼이, 레테지아 잼이네요. 염자고요.
에버니.
원종 프린티. 원종 프린티. 얘는 진주 레크레이션.
아, 나 이 연식 갖고 이거 외우느냐고 머리가 지진다.
우주모. 까라솔. 그리고 이거 그리린제고요. 그리린제. 얘는 햇빛 없어도 잘 크는 뭐 모초봄이라든지 어프샤, 노게르시, 펜데스 요런, 음, 여기는 대품창들이 많이 있습니다.
아니, 아니야.
대품창들이 많이 있는데 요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
요거까지 사만 원.
자매 농원입니다. 자매 농원.
아까 만 원 줬으니까.
음, 아직 세팅 중이니까요. 여기도 아침 일찍 오셔야만이 요렇게 큰 대품 사이즈들 고를 수 있습니다.
네. 아이, 기분이지 뭐.
이렇게 보시고 오늘은 그러면 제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할게요.
별거는 아닌데
기다리기에는 그렇죠.
이 아침에 나와서 기분이지.
자, 감사합니다. 또 오세요. 여기는 어, 모란 자매 농원이고요. 대품 사이즈 창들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.
들어갈 데가 있어. 로즈킹이 두 가지네.
감사합니다. 또 오세요.
그러네. 로즈킹이 두 가지네.